저희가 이제 대학리그를 할 때마다 우승을 해서 정말 짜릿하고요. 대학 마지막 경기를 이렇게 우승해서 정말 행복합니다.
저희가 2차 준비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걸 잘 극복하고 잘 견뎌내서 챔피언이 된 것 같고요.
저희의 집중력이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 같이 이기고자 하는 마음이 컸기에 저희가 이렇게 이겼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만의 강점은 일단 개인 능력이 다 특출나고 득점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. 하나를 제가 빼먹었는데 저희 유성이가 없었더라면은 저희가 이렇게 쉬운 경기를 할 수도 없었기에 피벗이 포지션이 피벗인데 피벗에서 전국에 우리 유성이만큼 따라갈 자가 없다고.
그러지 뭐. 뭐 챔피언 팀의 캡틴이 말하는데 당연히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
주장으로서 많이 부족한 면도 많았는데 저를 믿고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, 얘들아 우리 이제 우승을 만끽하자. 사랑한다.
4학년 형들 너무 고맙고요. 다 같이 게임팀 멤버들이랑 또 옆에서 많은 도움을 준 선생님이랑 감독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.